영감님, 지금 예수 안 믿으면 한 시간 이내에 죽어요. 그래서 에라만 니는 지옥 가든 말든 내가 상관할 거 뭐냐. 내가 또 눈 감고 하니. 아, 또 방언 기도가 자꾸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아, 그래 또, 또 손에서 방언으로 막 기도하니까 아, 급기야 내 마음속에 입에서 무슨 말이냐면 이 영감 한 시간 이내로 죽는다 그래요. 음, 궁금한데. 그러니까 내가 불시, 불시간에 영감님, 지금 예수 안 믿으면 한 시간 이내에 죽어요. 우리 교회 성도 한 분은 남편이 버스 운전기사인데 자기가 낮, 부흥에 가서 낮 예배에 참석했는데 어이구 뭐 강사가 설교하는데 설교 듣고 있는데 막 너무 막 기도가 막 하고 싶으면 막 견딜 수가 없어. 그러면 입을 막고 막 방언으로 막 기도를 하고 막 눈물을 흘리고 그러다가 속이 시원해서 집에 왔는데 남편이 얼굴이 새노랗게 돼서 들어오거든. 그래 어떻게 오늘 하나님이 안 도와줬으면 난 죽었다. 버스를 운전하고 가다가 버스가 고장이 나가지고서 뒤에다가 돌을 그어놓고 사람들 다 내리라고 해서 위에 가서 핸들 조작을 하는데 돌이 빠져나와서 버스가 뒷금질해서 그냥 언덕으로 굴러내려갔어요. 근데 그 난간에 바퀴 두 개가 달려가 달랑달랑 달렸어요. 그대로 굴러갔으면 죽었을 것입니다. 그래가지고서 벌벌 기어 나왔어요. 근데 버스는 앞바퀴만 난간에 달려서 달랑달랑 했어요. 그래 어, 이 자동차가 와가지고서 레이카가 와서 토해냈는데 그가 하는 말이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돌봐주지 않았으면 우리가 오늘 다 죽을 뻔하겠다. 바로 그 시간을 맞춰보니까 이 자매님이 간절히 방언으로 기도하던 그때였습니다. 나도 그런 체험을 한번 했어요. 제가 여수에 집회가 있어서 호남선 열차를 탔는데요. 서울역에서 타니까 앞에 어떤 할아버지가 한번 탔는데 막 그 아들들이 와가지고서 며느리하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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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선물을 많이 얹어주고 아, 영감이 막 풍채가 좋습니다. 그래, 용산역을 지나가는데 하, 마음속에 막 견딜 수 없어. 그럼 저는 이, 이 월요일 날 가면 차에서 좀 잠을 자려고 하는데 막 기도가 나와서 뭘 기도할지 몰라서 방언으로 막 내가 자꾸 기도를 해요. 아, 나중에 이 할아버지에게 전도하라, 전도하라, 전도하라 그래요. 그래서 내가 할아버지 올해는 참 풍년이 들어서 좋겠습니다. 오늘 일기도 좋고요. 하나님이 대풍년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 그래서 열심히 하니까 됐지. 그래서 할아버지 하나님 안 믿습니까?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을 믿어? 하나님 어디 있어? 봤어 하나님? 그래서 아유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이 왜 없으면 천지와 만물을 어떻게 지었겠어? 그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데 할아버지 꼭 예수 믿으시길. 그때는 철도 경찰이 있었어요. 철도 경찰이 그 기차에 왔더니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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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도 경찰, 우리 아들 며느리가 말이야 모처럼 내가 편안하게 가라고 일 등 열차를 사연데, 아, 이 예수쟁이가 옆에 와가지고 자꾸 날고 예수 믿으라고 말하기가 내가 막 신란스러워 못 견디겠더니, 아, 이거 경찰관이 오더니만 나보고 경찰 딱 하시네. 이건 대한민국 철도입니다. 교회가 아닙니다. 설교를 하려거든 교회 가서 하시고 여기 사지 마세요. 아, 어찌 민망스러운지 내가 말로 못하겠어요. 그래서 에라만 니는 지옥 가든 말든 내가 상관할 거 뭐냐. 내가 또 눈 감고 하니. 아, 또 방언 기도가 자꾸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아, 그래 또, 또 손에서 방언으로 막 기도하니까 아, 급기야 내 마음속에 입에서 무슨 말이냐면 이 영감 한 시간 이내로 죽는다 그래요. 음, 궁금한데. 그러니까 내가 불시, 불시간에 영감님 지금 예수 안 믿으면 한 시간 이내에 죽어요. 불시간에 아, 영감이 <laughs> 웃더니만 정말 예수쟁이 미쳤다 그지 미쳤네. 내 나이 아직까지 이제 겨우 환갑 지냈는데 아직까지 나 건강에 자신 있어. 그러지만은 진로 소주를 두 병을 사가지고서 그러지 말고 나하고 화해하자. 그러면서 진로 소주 한 병을 내게 주고 한 병을 제가 따로 써주면서 그래서 우리 진로 소주 같이 먹고 화해하자 그랬어요. 나는 더 좋은 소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럼 그 소주 있으면 나하고 좀 일찍 나눠 먹, 나눠 먹으려고 했더니 할아버지가 안 먹으려고 하잖아요. 그 소주가 뭐냐 그래. 예수 소주요. 그러니까 아이고 또 예수쟁이 또 예수 얘기한다 그래. 할아버지 그러지 마세요. 내가 보기에는 할아버지 꼭 구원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 나 구원받으려면은 아직까지도 내가 젊으니까 내가 십 년이나 이십 년 후에 내가 예수 믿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나보고 괴롭히지 마. 그럼 또 내 경찰 또 부르겠다 그래. 아이고 막 이제 나 그만두겠다. 이 사람이 진로 한 병을 먹고 내, 네 병까지 다 먹었어요. 네 병, 내, 내 마시라고 준 것도 다 마시고 난 다음에 대전을 지나서 호남선으로 돌아서는데 바람 쐬겠다고 밖으로 달리는 열차에 잡고서 나갔다가 떨어져서 그 자리에 죽었습니다. 아, 갑자기 뭐 사람들이 와가지고서 뭐 진보다리를 찾고 그 다음에 경찰이 와가지고 당신하고 아까 입승강한 그 영감을 아느냐, 어떻게 되냐, 나는 모른다고. 그 다음에 내가 잠이 들었는데 영감이 언제 술 먹고 나가지고 떨어진데 모른다. 이 사람이 그냥 떨어져서 바퀴로 들어가서 즉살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는 꼭 따라야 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날 내가 좀 더 강제로라도 그냥 전도할 걸 가지고서 막 강제로 안 했더니만 진짜로 한 시간 이내에 이 사람이 세상을 떴어요. 이게 성령과 동업하면은 성령이 그 희한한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를 이제 졸업을 하는데 그때는 신학교 졸업하면 교단에서 돈을 대주는 사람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전부 다 올 데 갈 데가 없어요. 거의 고아들이에요. 그래서 강단에 모여가지고서 전부 울면서 어찌할 줄 모르고 기도를 하는데 하루 저녁에 이제 전부 졸업생들이 모여서 기도를 막 하고 있는데 우리 최야실 집사님은 저 앞에서 기도하고 있고 난 뒤에서 기도하는데 내가 방언이 자꾸 나와요. 그래 방언이 나오다가 그 다음 방언 통역이 나와요. 하면서 앞으로 가서 저 최야실 집사님에게 기도해 주라고 그래요. 아, 최야실 집사님은 그때가 또 자가용 타고 신학교 왔어요. 부자였어요. 그 셔틀 회사 사장이고 나는 칠푼 없는 거지인데 무슨 거지가 가서 부자에게 기도해 줍니까? 그래서 안 하려고 그러는데, 아, 방언 통역에 최하실 목사님에서 기도해 주라. 그래, 나가, 아, 집사님, 그, 내가 기도하는데 최 집사님에서 기도해 주라고 그러는데요. 그러니까, 널 쳐다보니, 어, 기도해 주세요. 그래요. 그래, 내가 머리에 써놓고 간절히 기도를 하니까. 아, 방언이 또 나오더니만, 또 방언 통역이 나와요. 뭐라고 하냐면, 좋은 말이 나오면 좋은데, 당신 신학교 졸업 맞고 난 다음에 남편에게 이혼당할 거예요. 남편이 당신을 버리고 다른 여자하고 결혼하고 이혼당할 거예요. 당신은 굉장히 생활에 고통을 당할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장면이 기가 막힌 장면입니다. 지금 안수하고 있는 이 사람이 당신 사위가 될 거예요. 아유, 뭐 이건 내가 절단 강성이 났습니다. 이건 이제 또 이제 거지 같은 놈이 말이야, 장가 가려고. 난 그 집 딸이 있는 줄도 내가 몰랐는데. 그럼 뭐, 내가 뭐 얼마나 당황한데. 그런데 막 계속해서 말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날 보고 하는 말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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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당신이 사위가 될 이 사람은, 어, 군대에 가서 거의 죽은 사람에 대해서 제대해 나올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당신 딸하고 결혼해서 함께 목회할 거죠. 그러니까 딱 이제 손을 떨치더라고요. 우리 최 집사님이요. 그러면서 날 보고서 별난 사람 다 봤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러니 내가 먼저 뭐 안절부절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나서 하나님, 나 그런 그 꿈에도 생각 안 했는데 왜 그런 말이 나와야 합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이 사탄아 물러가라. 이놈의 내가 사람이 재수가 없으려니까 희한한 기도 하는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아, 그런데 속으로 사탄 아니다. 두고 봐라.
즐거우셨나요? 공감과 댓글 호응이 좋으면 다음 편도 제작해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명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 권능을 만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